공연 예절에 대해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공연장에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공연 작품별 입장 가능한 연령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공연 시작 후에는 좌석을 이동하지 마시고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관람을 위해 휴대전화는 반드시 꺼주세요. 공연장 내에서는 사진, 비디오 촬영은 하실 수 없습니다. 공연을 관람하시기 전에 비상실을 대비하여 현재 위치에서 비상구를 확인해 주세요. 관객 여러분의 안전한 공연관람을 위하여 비상대 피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정선 아리랑센터 공연장입니다. 공연장의 객석은 1층 객석과 2층 객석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대피 시 각층 객석에 지정된 비상구로 대피하셔야 됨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공연장 1층 객석의 비상구는 앉아 계신 좌석 앞쪽 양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상구를 나가시면 가까운 대피로를 통해 신속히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소화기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공연장 2층 객석의 비상구는 앉아 계신 좌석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상구를 나가시면 로비를 통해 신속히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소화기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비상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노약자와 여성을 먼저 배려하여 주시고 대피로를 통해 신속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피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춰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시 대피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인, 임산부, 어린이를 먼저 배려해 주세요. 화재나 비상상황 발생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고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건물 밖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진대피 요령입니다. 지진 발생 시 진동을 느끼면 자석에서 즉시 머리를 감싸고 진동이 멈출 때까지 그대로 앉아 계세요. 진동이 멈추면 낙하물에 주의하면서 안전 요원의 안내에 따라 공연장밖 주차장이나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